안녕하세요, 복마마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부산광역시 동구 범일동 547-20번지 근린주택입니다. 자, 사건번호 2019타경 106766, 106766, 매각기일은 2020년 10월 16일 금요일 10시에 부산지방법원에서 진행을 합니다. 자, 감정가 8억 9,100만원. 네, 8억 9,100만원인데 지금 한번 유찰돼서 7억 1,342만 1,000원입니다. 자, 근린주택의 토지는 47.79, 예, 그 다음에 건물 면적은 120평입니다. 여기에는 지금 보시면 1층, 2층, 3층, 4층, 네, 그 다음에 5층으로 되어 있는 근린주택이고요. 예, 이 물건에는 지금 이제 여러 명의 세입자가 거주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소멸되지 않는 근저당은 없는 걸로 사료됩니다. 그래서 걱정 안 하고 진행을 하셔도 될 것 같고요. 뭐 세입자 같은 경우에도 선순위 세입자는 없는데 그래도 여러 명의 세입자가 있다 보니까 꼼꼼하게 현장 가셔서 꼭 확인을 하시기 바랄게요. 네, 1층부터 4층까지는 근린생활시설이고요. 5층은 주택으로 지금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예, 여기 물건 지금 한번 보시면 깔끔한 것 같습니다. 진행하실 분들은 이번에 진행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다음에 한 번 더 떨어지면 진행을 하셔도 될 것 같은데, 건물은 지금 보시다시피 조금 이렇게 잘 최근에 지어진 건물은 아닌 것 같아요. 사용 승인일이 1974년인데 아마 리모델링을 하셔야 되는 거를 감안을 하신다 그러면은 한 번 더 유찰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런 거 잘 확인하시고 입찰하시기 바랄게요. 복마마 유튜브 구독 좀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좋아요도요.